에프오엠씨는 지금 이번 십이월은 뭐 빅 스텝 이거는 그냥 기본 전제로 깔고 가는 거죠. 만약에 십이월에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 인상이면은 이거는 어 <laughs> 노답입니다. 이거는 뭐 연말 산타 랠리는 전혀 기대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십이월은 일단 무조건 빅 스텝은 이건 기본으로 깔고 가야 되는 거고, 이게 전제 조건이고, 문제는 최종 금리에 대한 예측이에요. 최종 금리가 몇 퍼센트 갈 것이냐. 그래서 이것의 중요한 거가 dot plot이라고 하는 점도표죠. 연준 의원들의 평균적인, 어, 금리 예측치를 나타내는 점도표가 지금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그러니까 내년도죠. 내년도 이 점도표 예측치는 현재 평균적으로 한 사 점 육 정도, 사 점 육에서 칠 정도 사이가 현재 평균치입니다. 이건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으로 금리 예측치예요. 근데 이거는 지난 구월에 나왔던 거예요. 그런데 아마 이번에 오를 거예요. 이번에 연준 의원들의 기존의 발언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요 사 점 육 퍼센트에서 오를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금리 예측치가. 파월의 발언은 제가 오늘 아침에서 영상에서도 올렸다시피 들을 것도 없어요. 어차피 뻔한 얘기 할 겁니다. 아직 물가 조금 잡히긴 했지만 목표치에서는 멀었고, 그때까지는 금리 올리긴 올려야 되지만 속도는 조절할 거다. 하지만 한동안은 그 금리를 유지해야 할 거다. 그리고 고용 강하다. 이 얘기 뻔하, 뻔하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들을 필요도 없고 이번에 점도표만 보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을 종료하면서 내는 점도표이기 때문에 이게 내년도 금리 예측치예요. 현재 시장의 예측은 내년 중순 정도까지 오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까지 오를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리 인하는 십일월, 그러니까 한 반년 정도 지나서죠. 반년 정도 지나서 한 번 하고 영 점 이오 퍼센트, 그리고 마지막 십이월에 한 번 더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해서 연말에는 사 점 오에서 사 점 칠오 퍼센트 정도로 끝날 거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어, 저는 조금 비관적이에요. 저는 이거보다는 조금 더 연말 최종금리는 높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연중, 그러니까 이번 금리 인상 사이클 최종금리는 이 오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하지만 연말 금리는 이거보다 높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적어도 실제는 어떻게 될지 몰라도 적어도 점도표는 이거보다 좀 높게 나오지 않-, 않을까. 왜냐면 이 점도표의 요 금리는 연중 금리가 아니라 연말 기준으로 한 금리이기 때문에 이 사에서 사 점 칠오 퍼센트란 거는 지난번 점도표랑 같은 수준인데 이번에 이거보다 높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기 때문에, 어, 아마 시장 예측보다 높을 가능성이 커요. 제가 생각하는, 어, 기준선은 이 이천이십삼 년 연말 금리가 오 퍼센트를 넘을 것인가 아니면 오 퍼센트보다는 조금 적을 것인가, 이게 기준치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장은 이 점도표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에프오엠씨 끝나고 방향을 결정할 가능성이 커요. 당연한 얘기겠지만 일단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금리 인상, 그러니까 빅 스텝은 기본 전제로 깔고 가는 겁니다. 이거는 기본 전제로 깔고 점도표가 몇 퍼센트가 나오냐에 따라서 향후 방향이 결정될 가능성이 크다. 왜냐면 그게 내년도 최종 금리 예측치과 동시에 금리 인하까지 할 수 있을까 안 할 수 있을까의 어느 정도 가능성까지 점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기준이고, 요게 오 퍼센트보다 높냐 낮냐가 저는 조금 시장 방향을 결정할 기준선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물론 이거는 이제 기껏해야 몇 달 정도의 방향성이긴 하지만 어쨌든 연말 연시, 우리가 기대하는 연말 연시는 최소, 최소한 이거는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칠 겁니다. 그래서 한번 정리를 종합적으로 해보자면 씨피아이는 예측치대로만 나오면 오늘은 시장 good, 그리고 에프오엠씨는 빅 스텝은 기본 전제, 여기서 이천이십삼 년 금리 예측 오 퍼센트 이하, 이렇게 돼야지 베스트 시나리오로 흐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만약 여기서 이제 씨피아이가 됐던 아니면은 에프오엠씨가 됐던 어느 쪽인가가 결과가 조금 좋고 나쁘냐에 따라서 이제 연말 연시 방향성과 그 강도가 정해질 거라 생각해요. 이게 모두 요렇게 베스트대로 되면은 연말 연시는 당연히 산타랠리가 오겠죠. 그런데 어느 하나가 조금 안 좋다 그러면은 살짝 애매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향후 진짜로 중요한 게 있는데 고용. 고용이 앞으로의 핵심 키예요. 야, 오늘까지는 우리가 씨피아이 그리고 뭐 에프오엠씨 이거 얘기하지만 어, 이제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바뀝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씨피아이는 이제 하락 추세로 가는 거고, 그리고 쉘터 떨어지면, 주거비 떨어지면 그냥 무조건 하락 추세로 가는 거고, 이거는 이제 사람들이 기본 전제로 깔 거예요. 기본 전제로 깐다는 거는 시장의 가격에 선반영이 된다는 거죠. 그쵸? 그게 확실하게 보일 때쯤에 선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오를 가능성이 크죠. 그러면 이제 그거는 끝나는 거야. 그거는 기본적으로 끝나는 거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고용을 볼 것입니다. 파월도 실제로 맨날 얘기하잖아요. 고용이 지금 너무 강력하다고. 지금 어, 실업률이요, 말도 안 되게 낮습니다. 삼 점 칠 퍼센트라고 하는 거는 자연 실업률을 초과한 실업률이고, 이게 적어도 사 점 오 퍼센트 정도까지는 올라줘야 돼요. 실업률이 너무 낮고, 그 다음에 고용도 지금 생각보다 강력해요. 물론 전반적으로 하락 추세긴 하지만 고용이 전반적으로 지금 예상이 이번 지난달에 이십만 건이었잖아요. 근데 이십육만 삼천 건으로 너무 강력했고, 임금 인상률도 영 점 삼 퍼센트 예상했는데 영 점 육 퍼센트로 더블이 나왔어요. 그래서 고용이 강하면은 연준의 양대 목표가 고용 안정과 물가 안정이죠. 근데 고용 안정은 이미 돼 있어. 그러면 그냥 물가만 자기들 목표인 이 퍼센트 도달할 때까지 얼마든지 주구장창 팰 수가 있다니까.
그래서 고용이 강하면 연준은 안심하고 금리를 더 올릴 수 있고 더 오래 지속할 수 있어요. 금리 인하를 원칙적으로 할 필요가 없어요. 고용이 좋으면은 금리 인하 자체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고용 좋은데 금리 인하 왜 해? 물가 그냥 이참에 그냥 내릴 때까지 그냥 계속 금리를 뭐 더 오르진 않, 않더라도 계속 유지하지. 이 퍼센트도 필요 없어요. 더 내려가도 돼요. 왜냐면 나중에 어차피 금리 내릴 때 물가 다시 오를 거 생각해서 미리 더 내려놔도 돼. 그렇잖아요. 그러면 고용이 강하면은 금리를 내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얘가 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년의 화두는 이제 고용이라니까. 이제 물가는 끝났어요. 물가는 어차피 하락 추세 가는 거 확정이고, 그게 이제 눈에 완전하게 보일 때쯤이면은 가격의 선반영도 끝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오로지 고용만으로 이제 보는 거지. 실업률이 올라가지 않으면 연준은 금리를 내릴 필요조차도 없다. 이 퍼센트 이하로 갈 때까지도 기다릴 거다. 근데 고용이 무너지면 아니죠. 실업률이 증가하고 사람들이 직장을 잃고 일, 일거리를 잃고 실업자가 돼. 그러면 이제 얘기가 틀려지지. 그때는 움직여야 됩니다. 그때는 움직여야 돼. 그래서 <laughs> 뭐가 중요해요? 당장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게 이제 내 다음 달 고용지표 나올 때까지는 매주 나오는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그거를 확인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지표잖아. 근데 이거는 언제 발표되느냐? 이거는 목요일. 그래서 이번 주는 밤, 이것도 아마 열 시 반일 거예요. 네, 이번 주는 화요일 씨피아이, 수요일 에프오엠씨, 목요일 실업수당 청구, 청구 건수, 이 세 개가 <laughs> 다 시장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겁니다. 그리고 세 개 결과에 따라서 그때그때 분위기가 또 바뀔 거예요. 그거는 알고 있어야 돼요. 그 변동성을. 오늘 씨피아이 좀 어물쩍 좋았어. 그러면 엄청 좋아했다가 내일 에프오엠씨 결과 뭐 좀 그냥 그래. 그럼 또 나빴다가 다음날 실업수당 청구 건수 엄청 늘었어. 그러면 또 엄청 좋을 수 있고, 그게 반대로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하나가 너무 말도 안 되게 좋, 좋거나 나쁜 거에 따라서 나머지 두 개랑 상관없이 연말 연시 분위기가 결정될 수도 있고, 결국 화수목 이 세 가지, 물가, 금리, 고용, 화요일 물가, 수요일 금리, 목요일 고용, 이 세 가지에 따라서 어, 연말 연시 분위기가 정리가 될 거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씨피아이 뭐 예측치에 거의 부합하게 나쁘지 않게 나올 것 같고, 금리도 뭐 마찬가지로 예측치에 부합하게 나올 것 같고, 그 다음에 고용도 뭐 큰 이변은 없을 거라 생각해요. 그럼 모든 게 예측치대로 나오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불확실성 제거에 의해서 아마도 좋은 분위기로 가지 않을까 하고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참 어떻게 이렇게 모여서 나오는지도 모르겠는데, 자, 그래서 고용 매우 중요할 것 같고,